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어제 말씀드렸었던 SFA 반도체입니다. 자, 어제 이 종목 설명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절대 물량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이유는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수급이 한번 크게 들어와주고 나간 흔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간 흔적. 자, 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말 자체가 결국에는 한 번쯤은 튀어 올려서 물량을 정리하고 나가야 되는데 이 정리한 흔적조차 보이지가 않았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이 SFA 반도체 보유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혹시나 한번 접근해 보신 분들 조금 안심하시라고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갭으로 그래도 좀 많이 올랐죠. 갭으로 SFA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시가 대비해가지고 조금 많이 오른 대략적으로 한 8%가량 상승이 나온 흐름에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내려와주고 있는데, 혹시나라도 지금 아직 정리 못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음봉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실전적인 부분들에 대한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반도체 테마주들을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전반적인 이 수급 흐름에 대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수급 흐름. 자, 왜 그러냐면은 이 반도체 섹터가 곧 수급주기 때문이에요. 수급주. 수급주라는 말 자체가 지수하고 같이 따라서 조금 움직여준다는 특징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지수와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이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뭐 2차 전지, 그리고 뭐 AI, 그리고 미래차, 자, 이런 종목들이 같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이 순환매라는 타이밍을 못 맞추게 되면은 오히려 고점에서 내가 매수하고 저점에서 손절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의 흐름이 어떻게 전반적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자, 이 부분들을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지수 상황 자체를 한번 살펴봤었을 때 지수가 일부 조정을 받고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 흐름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추세는 이미 지금 조금 돌아섰다. 추세는 돌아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120 선 부근에서 한 차례 저항을 맞고 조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우상향을 하고 있는 흐름으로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요? 처음에 먼저 반도체가 수급이 들어왔어요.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자, 반도체하고 바이오가 가다가 2차 전지가 오늘 갑자기 또 수급이 들어왔죠. 자, 이미 이런 시그널 자체가 지수가 조금씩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반도체 갔다가 그리고 바이오 갔다가 그리고 2차 전지 갔다가 다음 후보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 자동차 부품 섹터 혹은 AI, 로봇 관련주. 자, 이런 쪽으로 한번 수급이 돌고 그 다음 차례가 반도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수가 정상화가 되면요, 4차 산업 수혜주들 중에서도 기존의 시장을 주도했었던 이런 테마군들이 계속해서 순환매되는 장세가 이뤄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한번 들어왔었을 때 무작정 따라 붙는 매매가 아니라 오히려 반등이 한번 나와주면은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 섹터들이 상승을 하다가 조금 조정이 나올 것 같다 싶었을 때 따라 들어가가지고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면 된다는 거죠. 자, 말은 정말 쉽죠. 자, 그런 패턴들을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바로 수급이 들어왔었을 때에 대한 차트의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 자, SFA 반도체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었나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역배열 구간에서 한번 물량을 대거 흡수를 하고 중장기 이평 매물대를 먹고 이렇게 수렴하는 국면이 있었다고 했죠. 자, 근데 이 자리에서 자, 지금 보시게 되면 12월 12일자에 엄청난 대량 거래가 발생을 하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었다. 이때가 뭐다? 바로 세력이 들어왔다. 자, 세력이 들어왔으면은 캔들헌터는 이거 무작정 지금 그냥 따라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왜냐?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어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세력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당연히 앞전에 물려 있었거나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이런 위치에서 산 사람들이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매도가. 왜? 누가 이런 고점에서 따라 들어갑니까? 자, 여기 따라 들어가는 건 뭐다? 고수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무모하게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 심리를 이용을 해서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급하게 들어오고 들어올린 자리에선 세력들도 주가에 개입을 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사고자 하는 사람들은 살 것이고 팔고자 하는 사람들은 팔아요. 이 매도, 그리고 위 아래에서는 매수. 자, 그러다 보니까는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든 자리에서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린 음봉으로서 마감이 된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알아서 그냥 쉽게 말하면 자연의 법칙처럼 그냥 팔 사람들이 팔다 보니까는 조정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 자리에서 이 자리는 이탈하면 안 된다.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자리가 이탈이 나오면은 주가는 하방이고, 만약에 이 자리가 지켜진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제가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는 그 영상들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여기 앞전에 만들어 놨었던 이 저항대 구간 라인, 자, 이 저항대 구간 라인대가 대략적으로 얼마다? 지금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6,200원대 라인이었습니다. 자, 앞전에 만들었던 이 저항점이 결국에는 사람들이 매도를 불러일으키는 구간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깨진다라고 하면은 처음에 들어갔었던 물량들에 대한 심리들도 더 큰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팔 겁니다, 세력들이. 근데 이 자리를 지켜놓는다라고 한다는 말은 내가 이 정도 매수했으니까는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정리하겠다는 의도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6,200원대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 물량을 털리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주주분들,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자, 정말 그렇게 됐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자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6160원과 6200원 제가 정확하게 지지선을 이렇게 그어두고 보고 있죠. 자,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추세가 바뀌는 자리에서 확인을 하고 매집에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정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정말 매매를 진행했는지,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이 SFA 반도체 전일자 그리고 오늘자 차트입니다. 자, 매매 내역 조회 체크를 딱 한번 해보시니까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매집을 했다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buy라는 표시 자체가 어떻게 보면 매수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게. 자, 정확하게 6160원 지지받고 돌아서는 자리에서 대거 매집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갭 상승 출발함과 동시에 분할로 제가 익절했다라는 겁니다. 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말씀드린 대로 저는 매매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장의 수급 흐름들을 분석해서 시장의 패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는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개념 없이 무작정 달라들고 무작정 팝니다. 자, 그럼 하루하루 전날 자기 전에 불안해서 잠을 어떻게 잡니까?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캔들헌터 영상 오늘 처음 접하시긴 했지만 어쨌든 내용들 조금 신뢰가 가고 한번 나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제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어떻게 하면 된다? 숫자 3. 자, 이 숫자 3번이라는 번호를 적어서 전송만 해주시면 돼요. 자, 전송만 해주시면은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리냐? 지금 이 SFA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시장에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이 시장 상황에 맞는 이 브리핑 정보들을 공유받을 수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으로 제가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하도 뭐 영상을 보고 대응하기 너무 힘들다, 댓글로 궁금한 점 달아드리고 제가 피드백을 드렸더니 너무 피드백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우리끼리 한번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되겠냐. 자, 그렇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열혈 팬들 분들을 위한 소통방을 하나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이 SFA 반도체 만약에 어제 들어오셨다라고 한다면은 오늘 충분히 수익 실현하고도 남으셨고, 그리고 다음 타점을 노리기 위한 하나의 맥점을 제가 준비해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냥 참여만 하시면 되고요. 눈팅 하시다가 내가 이때다 싶으면 같이 따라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어려운 거 전혀 없으시니까요. 오늘 영상 시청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특별히 소통방을 오픈해서 같이 좋은 좋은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숫자 3번만 적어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로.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특별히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를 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자, 이 부분들은 제가 맨날 입 아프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잖아요. 그리고 맨날 제가 없더라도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특별히 제가 준비한 제 나름대로의 경험치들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랑 수급 보는 방법. 기본적으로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어려운 게 아닌데 직장인분들이 그냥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안 하실 뿐인 거지 절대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자, A4 한 2장 분량밖에 안 되니까 이 부분들도 한번 체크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되겠고, 자, 재료적인 측면, 자, 이 부분들은 조금 직감력이랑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들도 어떤 포인트들을 핵심적으로 살펴보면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제가 정리를 해서 나온 파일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받아보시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돌파 매매가 맞는지 눌림 매매가 맞는지 나의 투자 성향을 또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이 투자 성향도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차원에서 자, 소통방에 오시게 되면 이 체크리스트 점검표를 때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혹시나 제가 깜빡할 수가 있으니까 들어오신 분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나 기존에 계신 분들 어떤 분인지 제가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요. 숫자 3번을 남기셔서 들어오시고 난 이후에 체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 안 받아보신 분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바로 체크리스트 점검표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중요한 핵심은 뭐다? 결국에는 시장의 분위기를 읽어서 그에 맞도록 대응하는 방법이다. 자, 근데 지금 지수가 살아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다음 주는 뭐다? 바로 개별주 장세다. 개별주 장세. 상승을 하다 보면은 한 차례 조정이 나오게 됩니다. 조정. 자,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국면일 때 이때 어떤 종목들이 간다? 바로 기존에 강했었던 개별주들이 상승이 나와요. 지금 이 개별주들이 전부 다 눌러주고 있는 눌림자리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제가 이어서 설명드릴 내용은 눌림 매매를 어떻게 접근하면 되느냐. 자, 물론 뭐 소통방에 오시면은 다들 공유해드릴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만 보고 그냥 끝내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특별히 마지막으로 이 눌림 매매에 대한 내용들, 다음 주를 준비한 눌림 종목은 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눌림매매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눌림매매란 어떤 자리를 의미하는 것인가? 자, 아무래도 이제 뭐 급등주 눌림, 그리고 추세 변곡 눌림, 여러 가지 이 눌림 매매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눌림 매매는요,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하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자, 핵심적으로는 일단 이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눌림 매매는 자, 어떠한 원리로, 자, 결국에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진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원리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조금은 더 불안정한 감정을 통제할 수가 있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리로 상승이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런 부분들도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의 영향으로 상승이 나온다. 일단 간략하게 제가 핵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요. 자, 어떤 특정 종목이 호재성 이슈, 자, 호재성 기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차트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다가 어쨌든 뭐 수렴한 상태에서 급등이 나오거나 패턴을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자, 여기에서는 대량 거래라는 게 따라 붙습니다. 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자, 급등이 나왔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신규 매수자들, 그러니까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과열됐었을 때 나오는 구간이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당연히 조정이 발생이 돼요. 조정. 자, 이게 조정인지 하락인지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뭐다? 바로 거래 대금과 뭐 같은 말입니다. 거래량입니다. 자, 호재성 기사를 가지고 상승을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멈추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자, 사람마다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욕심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쯤 돼서는 나는 충분히 수익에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조정이 나오는 거죠. 자, 이때 하락인지 아니면은 조정인지를 체크하는 방법은 거래량이 만약에 많다. 자, 거래량이 높다. 자, 그러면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거래량이 낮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 자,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급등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수익 꺼낸 구간의 물량을 현재 이 종목은 지금 잠재적으로 물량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되겠죠. 자, 근데 거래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많이. 그 말은 뭐다? 수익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심리와 매수세가 팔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기고 있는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상승은 나왔다. 이 상승하는 데 있어 가지고의 거래량은 정말 많은데 자, 거래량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 높은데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당시에 거래량은 현저히 작다라고 하면은, 자, 당연히 이 들어온 물량만큼의 돈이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상승의 탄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눌림자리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럼 눌림자리가 형성된 건 알겠는데 어떻게 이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느냐. 단순히 눌렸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는 엄청난 나름대로의 심리가 들어갑니다. 자, 왜냐? 자, 어떤 호재성 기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갭 5% 상승 출발해, 10% 상승 출발해. 자, 이러면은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은 더 보수적이고 조심스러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리고 조정이 나올 때, 야, 이 정도 재료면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재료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급등주를 쫓아가진 못하지만은 급등주가 한번 기회를 주면은 나는 사보겠다 하는 이런 첫 번째 첫 진입을 못한 매수자들이 오히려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접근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뉴스 체크하기보다 뉴스보다 차트가 더 빠르다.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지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뭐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22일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생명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공식화시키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바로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런 분들 처음에 따라붙기에는 부담스러워. 따라붙기 부담스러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술적 반등이 눌러졌었을 때 20일 이평선이 닿고 캔들이 뭐 아랫꼬리가 달린 종가로 마감이 된다. 자, 이런 자리일 때는 매수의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라는 차티스트. 자, 이러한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들로 인해 가지고 눌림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을 보고 우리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자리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을 보고 눌림 매매꾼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보수적이고 안정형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눌림 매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여기서의 중요한 핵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처음 눌렀을 때 접근을 한다입니다. 왜냐? 처음으로 눌렀을 때가 가장 신선한 자리입니다. 신선한 자리.
놓쳐서 못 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자리인가 동시에 처음으로 닿는 자리가 신선한 구간이기 때문에 확률은 첫 눌림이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눌림 매매에 대한 원리를 제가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실제 사례 예시를 들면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최근에 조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과 부합하는 자리의 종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자, 과거에 뭐 미세먼지, 마스크 관련 수혜주로도 엮이기도 했었고 과거 코로나 관련 수혜주로서도 부각을 받은 종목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큰 대금과 장대 양봉이 뽑히고 난 이후, 자, 이때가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찐돌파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찐돌파 구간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죠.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다가, 자, 이 캔들로서 봤었을 때 아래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21 이평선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사례. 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K옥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핫한 증권형 토큰 이슈로서 이 STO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저점을 형성을 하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는 도중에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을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뚫어줌과 동시에 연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요. 연속적인 상승이 멈추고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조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21 이평선 이 부근에 왔었을 때 지지받자 말자 기술적 반등 바로 20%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이러한 원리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시장에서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와 종목들을 분류해서 접근을 한다면은 정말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넥신이라는 종목도 당연히 뭐 바이오 섹터 중에 한 종목이긴 한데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자, 저점 형성하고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가까운 저항대 라인대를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뚫어줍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지지 않고 거래량이 없는 이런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하죠. 자, 거래량이 없이 음봉으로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특정적인 의미 있는 지지저항 라인 구간대, 자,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은 줄고 의미 있는 21 이평선 부근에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은 유효할 수 있으나 저는 어디까지나 첫 번째 눌리는 자리가 가장 신선한 자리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눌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눌러주는 자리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SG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비슷한 원리로 움직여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량 거래 발생하고 난 이후에 의미 있는 이 저항대 라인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요. 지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잠재적인 호재 이슈가 있음을 암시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의한 차티스트들 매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처음 진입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돈이 들어온 흔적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이쯤 되면은 한번 충분히 접근해 볼 필요 가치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러한 심리들이 모여가지고 뭐를 만든다? 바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간단하게는 돌파, 그리고 눌림. 자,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돌파 그리고 올바른 눌림에 대한 개념 없이 무작정 올라가면 사고 무작정 내리면 사기 때문에 손실이 난다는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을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한 핵심적인 포인트들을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이 뭐다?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를 한다. 그리고 당연히 확실한 돌파가 나온 자리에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눌림 매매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그러니까 차티스트들과 처음 진입하지 못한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돌파가 나오는 거고, 눌림에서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그 핵심은 바로 첫 번째 눌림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눌림 매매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하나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부터 10까지 손수 종목들을 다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전부 다 분류를 해가지고 이 눌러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체크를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정말 아날로그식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어쨌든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야겠죠. 자, 그게 뭐다? 바로 이 조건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저는 무턱대고 아무 조건식을 가져와 가지고 올라갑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왜냐? 저는 명확한 근거와 원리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 원리와 부합되는 차트를 포착할 수 있는 이런 조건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처음에 추세가 바뀔 수 있는 대량 거래가 발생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에서 지지받는 구간, 자, 이런 구간에 종목이 뜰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뜰 수 있도록 제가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내가 돌파 매매보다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물려도 그렇게 큰 손실이 나지 않은 자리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식 한 개 정도만 충분히 잘 활용한다 하더라도 엄청 시간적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종목 하나부터 열까지 살펴보고 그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조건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종목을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지금 이 영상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끝까지 집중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이 조건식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기 위아래 보이시는 번호, 자, 여기가 저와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요, 눌림. 자, 꼭 눌림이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왜냐? 돌파도 있고 눌림도 있어요. 자, 집중하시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나의 성향과 맞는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나는 조금 안정형 투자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눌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장중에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표착될 수 있는 조건식에 대해서 바로 조건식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눌림이라고만 번호에 남겨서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